고개 들고 다리 뒤로 한 걸음 걸어 나가면 차투랑가 바로 갈게요. 다시 올라올 거니까 많이 내려가지 마세요. 어깨가 손 팔꿈치보다 내려가지 않게. 다시 올라올 거예요. 차투랑가. 엉덩이 뒤로 보내서 down. 이라고 하면서 간다. 겨드랑이 딱 조여져서 팔 펴고 차투랑가. 엉덩이 뒤로 down dog. 다시 팔 펴서 차투랑가. Down dog. 자, 두 발 모아줄게요. 안타라. 쫙쫙쫙쫙쫙쫙 밀고 가고 거기서 엄지발 한쪽만 붙여보고, 자, 발 기어서 어깨로 가져왔다가 자, 풀어냅니다. 다리를 한 사십 분 정도 끌고 왔다가, 자, 이제 발목을 flex. 바깥 발날에 손도 미끌리지 않게 잘 잡고, 네. 자, 쭉 끌고 옵니다. 어, 좋아요. 다리 다 기어, 팔꿈치 기어. 손을 계속 기어주세요. 저기 손에 힘 쓰셔서 다리 차리고 조금 더 가서 올려서 무릎 가. 둘, 하나. 천천히 조심히 풀고 풀 때 기억하셨다가 어, 다시 한 번만 가시고 갖고 오죠. 자, 무릎 풀 좋습니다. 아르다 라자. 발끝을 뾰족하게 뒤꿈치 안쪽끼리 서로 저항을 해서 허벅지 안쪽에 힘을 채우면서 치골이 한 번 더 바닥으로 지긋하게. 자, 다리 당겨오면서 라자 카포타. 자, 시작합니다. 유지하시거나 다리가 가까워지고 보인다면, 자, 한 손을 위로 가져가는데, 네. 팔꿈치 기어. 잡고, 자, 이제 다리를 두 다리는 풀어서 시작. 네. 조금만 끌어요. 네. 셋. 으로 구릅니다. 파당구시타 다누라. 거기서 손 한번, 다리 한번. 둘. 유지. 둘. 하나. 다시 발 잡아서 발목 잡고 앞으로 구를게요. 파당구시타 다누라아사나. 계속 잘하시면 돼요. 여기서 등 스텝 다시 걸어요.
골반 여기서 상체 가슴
아, 힘
허리 안 아파요?
아휴.
좋아요. 좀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. 드디어. 다 하신 분은 아기 자세.
우와.
오. 괜찮아요? 오늘 여기 좀 무섭다.